여러분은 세상에 단 한 가지의 물건만 가질 수 있다고 하면 어떤 물건이 가지고 싶으신가요? 저는 뭐든 뚝딱 만들어내는 도깨비 방망이가 가지고 싶은데요. 이 도깨비 방망이로 돈도 만들고 차도 만들고 집도 만들고, 와, 정말 상상만 해도 너무 행복한데 오늘 만나볼 회사가요, 바로 뭐든 뚝딱 만들어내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과연 어떤 기술일지 너무 궁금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확인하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소장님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네, 지금 입고 계신 상의를 보니까 굉장히 멋있게 이렇게 회사 로고가 적혀 있는데요. 에스에프에스, 정확하게 무엇을 하는 회사인가요?
예, 저희 에스에프에스는 Solid Preform Systems의 약자로 산업용 금속 3D 프린팅 시스템을 개발하는 전문 회사입니다. 예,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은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이 장착된 금속 레이저 3D 프린팅 시스템 개발, 그리고 선박 및 발전용 대형 주조 부품을 생산할 수 있는 틀을 만드는 바인더 제트 3D 프린팅 시스템 개발, 그리고 스마트 금형을 생산할 수 있는 금형 기술 개발 등의 업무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3D 프린팅 정말 4차 산업혁명에 꼭 필요한 기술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곳에서는 금속을 활용해서 3D 프린팅 기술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금속을 사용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가 금속에 집중하고 있는 이유는 고강도 기계 부품, 그리고 여러 가지 복잡한 형상을 가지고 있는 기계 부품을 하기 위함인데, 금속은 성형성이 매우 좋고 그리고 강도 또한 좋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저희는 금속을 이용한 3D 프린팅 시스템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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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다면 이 만드는 데 있어서 뭐 여러 가지 좀 애로사항도 따랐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다가 국제공동 R&D에 참여하시게 된 건가요?
금속 분말을 활용해서 3D 프린팅을 함에 있어 불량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통 한번 공정을 시작하게 되면 이 적층 과정이 작게는 100번에서 많게는 1000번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이 직접 그거를 모니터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일일이 보고 있긴 힘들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공정이 끝난 다음에야 이것이 불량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판단할 수가 있죠.
음,
보통 공정에서 15에서 30% 정도의 불량이 발생합니다.
음,
그것 때문에 저희는 실시간으로 공정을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그 적절한 방법을 찾고자 하였습니다.
네. 사실 불량률이 어떻게 15%, 30% 정도면 어떻게 보면은 거의 뭐 3개 중에 하나는 불량이 나올 수도 있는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비율이 높다 보니까 이런 비율을 낮추는 데 있어서 좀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불량률을 낮추기 위해서 누구와 어떻게 연구를 수행하시게 된 건가요?
약 한 50에서 30에서 50 미크론 정도 되는 그런 작은 결점도 측정할 수 있는 기술을 찾고 있었고요.
네.
그 기술을 바로 프라운호퍼 IKTS라는 그 프라운호퍼 국책연구소에서 특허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그 기술을 실시간 인라인 공정 모니터링 시스템에 적용할 수 있는 특허를 가지고 있었고, 그 기술에 저희가 주목하여서 그 프라운호퍼와 함께 이번에는 그 기술을 금속 레이저 프린팅 시스템에 적용하는 것으로 해서 공동 연구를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기존에는 15%에서 30%까지 불량률이 나왔었는데 이 연구를 통해서 어느 정도로 좀 낮아지게 된 건가요?
저희는 이제 3% 정도로 낮아진 것으로 이제 판단하고 있습니다.
와, 3%면 어떻게 보면 거의 10분의 1로 다시 줄였다라고 볼 수도 있는 어마어마하게 좀 낮은 수치를 달성하신 것 같은데 일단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불량률을 획기적으로 줄인 대단한 기술, 제가 말로만 듣기에는 너무 아까운데요. 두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곳도 있을까요?
예, 그러면 저희가 공정을 진행하고 있는 현장으로 가서 같이 보시죠.
3D 프린팅 기술, 와, 두 눈으로 보니 더욱더 놀라운데요. 소장님, 국제공동 R&D 연구 수행을 하면서 얻은 점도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을 좀 얻으셨나요?
예, 상당히 얻은 것들이 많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독일의 프라운호퍼 연구소는 독일 최대 응용과학 연구소로 실제로 그 광학 측정 장비뿐만 아니라 바이오 그리고 적층 제조 기술에 상당한 그 특허와 연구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그것과의 이제 공동 연구와 인력 교류를 통해서 저희 회사도 상당한 연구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었고요.
네.
그를 통해서 앞으로 많은 기술 개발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말씀만 들어도 정말 여러 가지로 얻으신 게 많아 보이는데 주변 업계의 반응도 궁금한데요. 주변에서는 어땠나요?
예, 실제로 저희가 연구 성과를 가지고 발표를 하고 그리고 이제 미팅을 할 때 특히 그 대학 병원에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저희와 이제 협력 의사를 타진해 왔고, 그 결과로 이제 두 곳 정도의 그 대학 병원과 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주변 업계들의 반응만 살펴봐도 정말 앞으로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활약할 에스에프에스의 모습이 눈에 그려집니다. 소장님, 마지막으로 에스에프에스의 앞으로의 비전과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완제품으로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기에는 저희 같은 중소기업으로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글로벌 공급망, 그리고 인프라, 그리고 유지보수망을 구축해야 되기 때문인데 그것이 아니라 저희가 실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을 모듈 형태로 제작을 해서 기존 3D 프린터 제작 회사에 공급하고 그리고 라이센스를 제어업체에 이제 판매하는 식으로 한다면 저희가 대규모 인프라를 구축하지 않고도 글로벌 사업화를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소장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파이팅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프에스 파이팅!
화이팅!